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부레져칸 999 제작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입문이 달려 있고요. 야외 샤워기 달려 있고 12V 220V 달려 있고, 여기는 에어라인인데 아직 장착이 안 됐고, 여기도 청수통 달려 있고 뚜껑은 아직 장착이 되지 않았고, 출입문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바닥에 우측에 보면 단열이 잘 되는데 보고 스티로폴이 아니고 우레탄을 두 장을 올립니다. 지금 한 장만 올리고 이렇게 나중에 한 장 더 올립니다. 더 올리는 과정이고요. 밑에 스텐으로 절곡이 되어 있고 신발장을 만들려고 작업 중입니다. 자, 바닥을 보시면 이때 전기 배선이 지나가면서 바닥을 깔아서 맞췄죠. 요거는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 스텐 절곡을 해놨습니다. 테이블이 흔들리지 않도록 완전히 떼가지고 이 위에다가 스텐을 깝니다. 바닥하고. 그래서 테이블이 튼튼한 이유가 이 장면을 공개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 작업 중이고요. 벽을 보시면 창문을 뜯어놨는데 보시면 GRP 공기층, 합판, 알루미늄 판넬, 그 다음에 타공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전기 배선을 해놓고 환기팬에도 보면은 이렇게 공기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맥스팬이 장착되어 있고 전기 배선은 아직 연결되지 않고 있고, 싱크대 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기 배선, 야외 샤워기 왼쪽이 온수, 냉수, 청수 주입구 이렇게 돼 있죠. 여기도 뚫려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자, 공기층, GRP 공기층, 우레탄, 그 다음에 보시면 합판 있죠? 알루미늄 판넬 있고, 이 판넬에다가 타공판을 붙이기 위해서 또 단열지가 또 붙습니다. 보세요. 붙고 또 타공판이 붙도록, 요건 아직 타공판이 붙지 않은 상태입니다. 가구를 보시면 여기에 어닝을 장착했는 스탠으로 다 되어 있죠. 자, 벙커를 보시면 타공판이 되어 있고 아직 쫄대나 마무리 작업은 아직 안 되어 있고, 바닥을 보시면 보십시오. 이렇게 촘촘히 촘촘히 깔려 있습니다. 이 위에 철판이 깔립니다. 녹이 안 쓰는 비철로 해가지고 깔렸기 때문에 단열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이렇게 꼼꼼히 보일러를 깔았는 모습입니다. 화장실을 잠깐 보시면 화장실에 단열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한번 보십시오. 화장실도 보시면 자, 보일러가 다 깔려 있죠. 여기 안 깔린 데는 고정변기 자리 외에는 촘촘히 깔려 있습니다. 화장실도 단열을 촘촘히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뜨끈뜨끈하죠. 이제 화장실도 단열을 합니다. 그리고 오수라인, 청수라인이 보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에 도어 문도 단열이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단열이 되어 있고, 자, 가구들이 설치되어 있고 아직 전기는 들어오지 않고요. 에어컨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도 보면 흔들리지 말고 스탠 절곡 다 해놨잖아요. 보세요. 다 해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바닥 저기도 단열을 처리하지 않습니까? 바퀴 자리도 단열을 하고, 청수통은 지금 넣으려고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장착은 안 돼 있고 자리만 잡아놨습니다.
서비스 도어 쪽에 이렇게 스텐에다가 이미 절곡을 해서 장판을 장착해 놓고 이렇게 호스도 여기도 보시면 탄탄하게 다 작업을 해 놓고 있습니다. 주유구하고 장착 작업 모습입니다. 여기에 문을 다 탈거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전기 작업을 다 합니다. 의자도 완전히 다 탈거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짜리 생수병이 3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생수가 여기 아까 3개 넣었다가 뺐는데 여기 3개 저기 하면은 생수가 7병이 들어가죠. 앞에 정확히 5개가 들어가면 약간 벅차고요. 딱 4개가 들어갑니다. 요 밑에도 생수병이 정확히 4개가 들어갑니다. 전자레인지 옆에 여기도 생수가 6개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다. 그래서 옆으로 4개. 그래도 공간이 들어. 생수병 20개가 들어가도 남습니다. 2리터짜리. 이렇게 요트 바닥재는 뒤에 이렇게 천처럼 돼 있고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 이게 오리지널 요트 바닥재고요. 우측에 있는 것은 무늬가 요트 바닥재지 일반 장판입니다. 보십시오. 일반 장판입니다. 원조개발자 김병도는 짝퉁을 쓰지 않습니다. 삼부레져칸은 이렇게 목형이 있습니다. 이 목형에다가 FRP를 찍을 때도 진공 성형 방식으로 고압축으로 인장 강도가 매우 강한 좋은 FRP를 찍어내기 때문에 명품 캠핑카가 되는 겁니다. 이 목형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캠핑카를 만들면서 본인이 원조라고 하면 안 되겠죠. 원조는 이 목형이 있어야만이 가능합니다.
삼부 캠핑카와 이사 캠핑카를 제외하고 짝퉁 캠핑카들이, 벙커 큰 캠핑카들이 왜 벙커가 다 깨질까? 이유가 있습니다. 기술력, 자재, 노하우, 그것 없이 뺏겼기 때문에 모두 벙커가 깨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차들 보십시오. 벙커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하십시오. 차를 지탱하는 판넬입니다. 외부의 이사 캠핑카와 삼부 캠핑카는 공통점이 공기층이 있고 합판이 붙어있고 GRP입니다. 지금 짝퉁 캠핑카들 공기층이 있는 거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GRP를 썼는지 알루미늄 판넬을 썼는지 뭐를 썼든지 간에 저렇게 단열이 뛰어난 공기층까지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김병도가 만드는 차입니다. 예, 왜 지나가죠, 얹어. 자, 오케이, 지나가세요.
제이모빌 아우러스
지나가세요. 자, 얹혀 있어요?
4인차 FRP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세요. 후진. 자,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새 거는 아직 기스 하나 없어요. 이 번호를 띄우면 새 거는 기스 하나 없어요. 이렇게 하는데 이게 FRP입니까? 플라스틱입니까? 이렇게 놓으니까 결로가 생기겠죠. 벙커도 똑같습니다.
널 보고 싶어. 물이 흘렀어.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 너 홀로 깊은 밤을 보내게 될 때면
20초 경과, 30초 경과,
날 떠올려줄래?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늘 여기에 널 기다려 기다려.
40초 경과,
누군가 너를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말아요.
50초 경과,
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고 있어.
60초 경과,
누군가 너를 미워해. 대체 왜? 누군가 또 너를 사랑해.
70초 경과 후에도 불이 안 붙습니다.
알잖아, 사랑만 받고 살 수 없는 걸.
기판에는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
누가 널 욕해.
그래서 뒤에 활처럼 확 휘어져 있죠.
내가 가서 때려줄게.
저렇게 차이 나는 저게 삼부 특별판 판스프링입니다.
불안하고 지칠 때면 나 떠올려줄래?
저거를 넣어야 승차감이나 모든 것을 역할을 하는데, 에어서스 작업할 때 저것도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켜고 불을 다 켜도 전혀 떨림이 없고, 그만큼 인덕션도 다운이 안 되죠. 인덕션도 잘 환기되게 매립을 잘 했다는 얘기고, 두 번째 커피포트, 자, 전자레인지 끝났다고 소리가 우네요. 다시 더 눌러요. 자, 그러면 커피포트면, 자, 커피포트 끓고 있죠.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는 불도 안 떨리고 흔들림도 없다는 얘기는 전기가 안정적이라는 얘기고, 보통 펌프를 켜면 뜬다는데 펌프 켜서 이 상태에서 물을 틀고 있습니다. 자, 물을 틀고 있는데도 전혀 불이 흔들림이 없죠. 이것이 김병도표 최강전기입니다. 배터리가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얘기고, 배선도 잘 했다는 얘기고, 인버터 성능도 좋다는 얘기고, 전기가 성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좌측이 일반 캠핑카 회사에 들어가는 물통입니다. 보시면 올라갈 수 없도록 꿀렁꿀렁거려서 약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당연히 향기 물통도 안되고 약합니다. 삼부레저 칸에 들어가는 물통은 향기 물통이고 스텐보다도 비싸고 국산이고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굴러도 됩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한데 이 물통은 밟을 수도 없고 올라갈 수도 없고 터집니다. 사람이 먹는 청수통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가 않습니다.